캐리어 어디다 놨어?
캐리어 어디다 놨어?
뭐?
빙에서 놓고 내렸니?
스프. 어, 여기 우와. 고기 구워주나봐. 맛있겠다.
내 고기 구워줘.
어, 아, 이거다, 이거다. 스테이크다. 그거 구워주는 거. 밥 줘?
어, 바로
한 이 정도면 되겠지? 됐어.
나 이거 말고.
예슬 배고팠어? 뭐야, 왜 이렇게 잘 먹어?
거기 들어가는 거야.
아!
맛있다. 두 그릇째.
두 그릇째야? 대박. 배고팠구만.
응?
배고팠어. 어, 뭐야? 여기가 신호등이에요?
네, 어, 바뀌었다.
뭐야? <laughs> 뭐 이렇게 생겼어, 신호등이. 예주랑 예설이는 간식 사왔으니까 우리는 간식 같은 거 사지 말고 뭐, 어, 물이랑 이런 것만 사자.
물이랑
알겠지? 뚜아뚜지는 간식 안 사왔지?
어, 했는데요?
아, 그래?
이만큼 있어. 이만큼이에요.
아, 그래? 너희들도 사왔구나.
그러면은 간- 과자는 사지 말자.
우리도 많이 사왔거든. 우리 캐리어에 담았어. 예설이랑 예콩이는.
오늘, 오늘 과자 파티예요.
어.
우리 파자마 파티예요.
아, 그럴까?
파자마 파티!
<laughs> 그 음료수 같은 거를 사야 돼. 물하고. 그거 사, 사자, 우리.
얘들아, 우리 오늘 파자마 파티 하자.
어디 간 거야? 예설이 봤어? 예설이 카트 끌고 도망갔네. 아, 저기 있다! 아이, 한참 찾았잖아, 아빠가.
수아야, 너 뭐 샀어? 뭐 샀어?
자꾸 어딜 다니는 거야?
얘들아, 우리 이따가 과자 파티 할 거니까 과자 사지 말고 집에 있는 과자. 내가 많이 가져와서 걱정하지 마. 나 초코하임이랑 나도 가져왔어, 과자.
마가르트랑 나는 과자.
내가 초콜릿 어머 귀여워. 어머 귀여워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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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엽다. 야, 얘는? 우선 빵 먼저.
뭐야?
왜?
빵 이렇게 놨어?
응.
빵을? 헐. 없어졌어?
없네. 뭐야? 없구만. 잊어버렸는데? 디브씨?
야, 그거 이 세대인데 잊어버리면 어떡해.
아, 어떻게 그래.
에이, 진짜. 엄마라도 주지. 너 거기 비행기 놓고 내린 거 아니야?
비행기 놓고 내네 그만. 어쩔 수 없지.
나 분명 챙겼어. 약간 배고프다. 우리 내가 챙겨온 간식이나 먹자.
그래, 아빠 그거, 그거, 아빠는 그거 뭐야? 초코파이 아니지? 오에스 그거나 먹어야겠다. 캐리 어디다 놨어?
길이 어디다 놨어?
뭐?
응?
응?
안 갖고 왔어?
응?
응?
할 거 아닌데?
어딨어? 어디다 놨어?
네.
그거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. 네가 계속 들고 왔는데.
응? 어? 서랍 좀 봐봐.
거기 그거야.
거긴 없잖아.
여기 위에
예솔이 것도 없어졌어.
없는데? 없어.
예솔이 것까지 없어졌어.
뭐야? 없는데?
뭐 놓고 내렸니?
설마 비행기에서 갖고 내렸잖아.
아, 혹시 거기 버스에서
아니야. 버스에서 다 저기 그 일해주시는 분이 다 챙겨줬어. 아니 호텔에서 들어와서 어디다 놨어?
호텔에 들어와서 그냥 이러고 왔는데?
어. 그렇게 하고 오면 어떡해. 너 짐 너가 챙겨야지.
응, 응.
비행기에서 놔두고 왔진 않았어. 분명히 비행기에서 챙기긴 했어.
응.
아, 어디 있는 거지? 어, 어떻게 물어봤는데 우리 거 다 줬대. 올려줬대. 우리가 받은 거. 또아뚜지랑 이렇게 문 열고 놀았잖아. 그 안에 이렇게 그때 또아뚜지네 방에 들어가는 건가?
토마토를
혹시 설마? 근데 지금 또아뚜지네는 지금 방이 지금 여기가 문이 닫혀 있잖아 지금. 응? 워터파크를 지금 가 있어서 기다렸다가 또아뚜지 오면은 물어보자 한번. 캐리어가 여기 있는지.
그거는 식당 카드인데요. <laughs> 예주야, 뚜아뚜지 온 거 같거든?
나는
지금 한번 놓고 해서 우리 가보자. 찾아보자. 과연 여기 있을까? 간식통이?
어어어.
간식 캐리어.
아!
아, 뭐야? 여기 있었어?
네.
이게 왜 여기 있지? 아, 이거 한참 찾았어. 우리 학 없어진 줄 알고. 아, 뭐야, 둘 다 여기 있었네?
진짜요? 이거 예술 거다. 응.
아, 니네들 혹시 어.
아니 저는 왜 여기 있나 해가지고 오잉?
내, 내 거.
예준이가 여기 놓고 갔겠지? 하고 그냥 그냥 가지러 갈 줄 알았는데 저도 까먹은 거예요.
아, 예설이랑 예콩이 거 간식 캐리어 한번 본 적 있어? 지금 엄청 맛있는 것들 들어있거든? 한번 가보자, 우리.
저희 있어요.
어, 와봐.
간식 파티야?
근데 비밀번호가 또 있어? 응. 비밀번호가 뭐야?
아빠.
아, 이거 떨어진 거야?
짜자자, 어, 짜자자.
우와.
예설이 것도 열어주세요.
근데 뭐 많이 없다? 예주 거? 예주 왜 이렇게 없어? 간식이? 원래 이것밖에 없었나?
우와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너네 이거 한.
예설이 거.
자, 예설이 거.
우와, 예설이 뭐야?
우와, <laughs> 예설이 거 봐봐. <laughs> 예설이 장난 아니지?
예설이가 더 많아. 와, 예설이 장난 아닌데?
이야.
전 누룽지 과자도 챙겨왔어요.
아, 진짜?
이거 진짜 맛있어요.
<laughs>
오.
짜잔!
예설아, 너 과자를 왜 다 빼니?
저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오.
어, 맛있겠다. 초콜릿이네.
이것도 있고 마가렛. 이것도.
어?
오, 맛있는 거 많이 가져왔네.
이거 엄마가 좋아. 어.
자, 오늘 이렇게 간식 싸운 거 같이 나눠서 먹고 자기 전에 양치 깨끗이 해야 돼요.
너가 짠 거야 이거? 네.
이거 이렇게 잘라, 잘라야 돼.
이거 여기.
예주도, 예, 어, 예설이도.
이렇게 잘라? 아니면 이렇게 잘라?
아빠 나 이거 좀 잘라줘.
어, 양치 깨끗이 해야 돼.
아빠는 어. 나도.